마을 주민이 나왔네요. 네, 9시 조금 안 돼서 끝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대충 이제 추첨하고 하면 끝날 것 같네요, 이제. 자, 바로 갑시다. 자, 일단 시작부터 토영군 깔고 들어가네요. 아, 이거 토영군 시작부터 토영군 맞고 시작하면 좀 그러지 않을까요? 자, 아래 던지기. 자, 일단은 마을 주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중합 기술과 나무를 이제 깔고 토영군 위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솔직히 원거리를 투사체를 반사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상당히 매치업이 좀 불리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시작부터 104.5%까지 쌓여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구마 선수 약간 좀 밀리는 감이 있네요, 지금. 하지만 자, 뒤던지기! 하지만 이 정도 거리면 뭐 충분히 복귀할 수 있죠. 뭐야, 야, 여기서 실수를 하시네요. 자, 여기서 실수하면은 약간 이제 유리해집니다만, 아직은 근데 퍼센트가 좀 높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현재 136%까지. <clears throat> 자, 아래 던지기. 자, 오토 조준까지 해보려고 하지만 안 걸리네요. 자, 요 퍼센트까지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아, 평타. 자, 하지만 복귀 성공하면서, 아, 풍선! 네, 다행히도 복귀 성공합니다. 자, 폭염까지. 자, 하지만 토영군 맞춰주죠. 자, 대시 공격하면서 스타케이오. 자, 남은 상황은 현재 2대2 상황이고요. 자, 노려보고 있는데 계속 지금 무가 한 개, 두 개밖에 안 나오고 있죠. 이것도 무가 확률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현재 70%까지 쌓여있는 상황. 자, 두 번. 자, 공중 앞까지 맞으면서 32%까지 들어가죠. 자, 폭염. 자, 회피해주지만 캐치하죠.
자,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양측 다 퍼센트는 글래스님이 약간 좀 높지만 일단은 스톡 스타일로 하면은 지금 서둘러서 끝내줘야 되거든요. 좀 약간 급할 수도 있어요 지금. 워낙 상대가 파르테나이다 보니까 또 급해. 들어가죠. 아, 묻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안 들어가네요. 뒤던지기. 아, 텔레포트. 자, 복귀 성공합니다. 현재 139% 폭염 가드 성공하고요. 자, 폭염까지 후딜레이 캐치하면서 지금 토용권 맞춰주면서 계속 하고 있거든요. 자, 일부러 지금 나무 깔았는데 나무를 쓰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나무 써야 되는데 쓰지를 못합니다. 자, 반사막 하면서 저스트. 자, 저스트 한 것까지 좋아요. 자, 현재 야, 이거 지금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양측 다 좀 약간 힘들어지는데. 자, 공중화 맞춰주면서 1대2 상황 들어갑니다. 자, 현재 11.3% 75%까지 쌓여있는 상황이고요. 자, 올라갑시다. <clears throat> 자, 올라가고. 자, 반사막으로. 자, 퍼센트가 조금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주의 좀 해야 돼요. 아, 우산까지는 안 맞네요 이게. 자, 반사막으로 반대로 자신이 막 맞고 발인데 지금. 자, 아래 던지고 폭염! 자, 콤보 킬수 좋았죠 지금. 하지만 지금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양측도 어차피 스톡이 한 개씩인데 지금 양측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자, 43.6. 자, 오토 조준까지 해서 아, 안 들어가네요. 자, 양측 다 현재 자, 스매시 노려보는데 안 걸리죠? 자, 양측 남은 시간 거의 2분 남은 상황이고요. 2분 동안 현재 양측 다 지금 간밖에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길어지는 것도 처음이네요. 자, 공중에 맞춰주면서 양측 다 100%까지 쌓여있는 상황. 자, 폭염! 아, 토용군으로 피해줍니다. 자, 피해주고. 자, 공중합. 자, <laughs> 공 마을주민 상태에서 지금 상대를 하기가 좀 솔직히 좀 껄끄럽죠. 아, 뒤던지기? 자, 여기서 끝내나요? 끝내야죠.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양측 다 끝날 수 있는 퍼센트인데 지금 끝나지를 못해요.
자, 가드가 두텁죠 양측 다 지금. 자, 위스미시! 자, 구마님이 현재 1점을 먼저 가져가게 됩니다. 0대1 상황. 자, 현재 꺼내든 거는 루키나와 링크죠. 자, 링크 오랜만 드디어 나옵니다. 자, 맵은 포켓몬 스타디움 2. 자, 링크 같은 경우는 브레스 오브 와일드 사양으로 등장을 했고요. 지금 약간 이제 컬러링으로 따지면 이제 다크 링크거든요, 일단. 자, 여기 상황에서 약간 좀 밀릴 수 있나요, 이게? 엉덩방아까지 한 건 좋았는데 안 걸리네요. 자, 앞던지기. 자, 폭탄. 자, 폭탄 줍는 게 예사롭지가 않네요. 자, 앞관까지, 공중 앞까지 들어가면서. 자, 폭탄 지금 터지죠? 자, 공중앞. 자, 다시 복귀. 자, 폭탄 터뜨리면서 안 걸리네요. 자, 위스시! 자, 노렸습니다. 2대3까지 들어가면서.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루키나가 좀 약간 힘들 수도 있거든요. 자, 부메랑. 자, 105%, 107%까지 쌓인, 아, 폭탄 복귀? 자, 사실상 저 퍼센트면 약간 좀 폭탄 복귀도 약간 힘들거든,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 와중에 공중중립이 워낙 좋은 링크한테 지금 속수무책으로 지금 계속 맞아주고 맞고 있거든요. 이게 맞으면 안 되는데. 자, 폭탄 계속 주면서 떨구고 줍고 떨구고 줍고. 자, 지금 간 보고 있는 거죠? 아, 안 걸리네요. 자, 윗비켓 사이킥 써면서 네, 들어갑니다. 자, 푸스톨. 자, 폭탄까지 날리네요, 이게. 자, 공중합. 자, 폭탄 안 들어가요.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요. 아, 무적시간 때문에 이것도 안 들어가네요. 예상한 거와 달리 지금 계속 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살짝 좀 깝깝할 수 있습니다. 조금 깝깝할 상황일 수도 있는데. 아, 일단은 2대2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자, 2대2 상황인데 현재 공중중립 들어가면서 계속 자, 폭탄 터트려주면서 1대2 상황 들어가고요. 자, 이게 지금 3, 4위전인데도 <laughs> 불구하고 약간 준결승전 같은 느낌이 좀, 결승전 같은 느낌이 좀 있죠. 자, 아래 던지기. 자, 안 걸리네요. 자, 다시 폭탄. 자, 낙법으로 피해주고요. 자, 뒤던지기 하면서 양측 다 약간 이제 칼캐 취급인데 지금 폭탄! 아, 터뜨려주네요. 자, 퍼센트까지 잘 쌓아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폭탄까지 쓰고 카운터! 아, 풋스톨로 예상치 못한 풋스톨이죠. 아, 터트릴 수 있었는데 쉴드로 어쩔 수 없이 막혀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폭탄 복귀하려고 했지만 루키나가 방해를, 복귀 방해로 일단 복귀를 못하는 상황이 들어왔습니다. 자, 현재 74% 그리고 32% 양측 다 아까처럼 똑같이 스톡씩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서 루키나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게. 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자, 앞던지기 폭탄 던지나요? 아, 안 깨지네요. 깨졌으면 일단 끝났거든요. 아, 원하는 대로 안 되네요, 이게. 자, 폭탄까지 터뜨려주면서. 자, 공중압! 자, 공중압 날려주면서 자, 구마님이 3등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
See you next time.